자, 여러분들, 어, 우리 전 시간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이 종합원가 계산 한번 공부해보죠. 그죠? 이 종합원가 계산의 개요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우리 전 시간에 이 개별원가 계산하고, 그죠? 두 개를 비교해서 설명을 일단 했다, 그죠? 예, 그런데 가끔 잘 출제는 안 되는데 종합원가 계산의 종류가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 공정별 종합원가 계산, 조별 뭐 종합원가 계산, 예, 등급별 종합원가 계산, 뭐 이런 것들이, 그죠? 종류가 원가 계산 준칙에 보면 이렇게 구조, 종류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 정말 가끔, 한 제가 이 기출문제 본 지는 육, 칠 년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가끔 한 번씩 출제될 때가 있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공정별, 그죠? 예, 종합원가 계산이 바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우려는 종합원가 계산의 기본 모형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공정별 종합원가 계산. 이 어떤 하나의 제품이 공정을 타고, 그죠? 우리 어제 초코파이 예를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재료를 반죽하고, 그리고 반죽된 재료를 다시 그러니까 오븐에 굽고, 그리고 만들어진 걸 포장하고, 이런 단계를 거쳐서 완성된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그죠? 예, 공정별 종합원가 계산의 일반적인, 그죠? 얘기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조별하고 등급별이 좀 가끔 있죠. 이걸 왜 시험 문제 가끔 내느냐 하면, 아, 정말이에요. 가끔, 정말 가끔. 이 조별하고 이게 등급별인데 조별이 많이 내요. 조별을. 왜 조별을 많이 내냐 하면요, 이 용어가 뭐예요? 그래서 이거 보통 설명 안 하는데 마침 하다 보니까 이거 봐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등급별부터 먼저 쓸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등급별 종합원가 계산이 어떻게 보면 우리 마지막에 배울 결합원가 계산의 있죠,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종합원가 계산 하나의, 하나가 바로 등급별 종합원가 계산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예, 동일한 종류의 제품을 예, 동일한 공정에서 연속적으로 쭉 가다가 뭡니까? 세종, 그죠? 품질과 규격이 다르다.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락앤락 같은 것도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락앤락 같은 용기 있잖아요. 동일한 용기가 쭉 공정에 갔잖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뭐야? 세종 생산할 때 등급별로 뭡니까? 크기별로 쫙쫙 되죠, 그죠? 뭐 이런 것들도 등급별 원가 계산이라고 보면 돼요. 등급별로, 그죠? 그럼 조별만 좀 알면 돼요. 조별은 뭐죠? 예, 다른 종류의 제품은 뭐예요? 다른 종류의 제품이라는 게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동일한 종류의 제품이 아니고, 시험을 이렇게 넣는다고, 이렇게. 이게 맞습니까? 조별 종합원가 계산이란 동일 종류의 제품이 이렇게 나오면요, 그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조에 뭡니까? 반별. 그러니까 한 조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조별 원가 계산, 조, 조별 종합 원가 계산이랑 키워드가 뭐냐요. 요렇게 되면 오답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조별. 그래서 조별은 다른 종류의 제품을 뭐 하나의, 그죠? 생산 형태 집어서 가공하는 그런 어떤 걸 얘기합니다. 뭐 그런, 그런 어떤, 뭐 굳이 얘기하자면 우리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뭐 어떤 예를 들면 좋을까요? 우리 그 캡슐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제약업 한번 볼까요? 캡슐 같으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항생제랄지 있고 마이싱이랄지 이런 것들이 있죠. 캡슐은 다 똑같은데 안에 내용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뭐야? 또 공정을, 그죠? 캡슐 안에 다 담는 건 다 똑같잖아요. 뭐, 뭐 그런 형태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지나가면서 한번 캐쳐해 드립니다. 조별은, 조별은요, 다른 거 알겠죠? 그것만 조금 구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정말 가끔 한번 보이니까 저 기출문제 보면 도대체 뭐지? 배운 적 없다고 하면 안 되고 요것만 좀 알아보시면 좋겠고, 그냥 일반적으로는요, 예, 공정별 종합원가 계산이 그냥 기본 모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한번 보죠. 우리 비교해야 된다, 그죠? 비교 어제 배웠는데요. 예, 공, 이 종합원가 계산은 말 그대로 있죠. 공정별로 원가를 계산하는 있죠. 그런 모형이고, 동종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 업종에 잘 맞다, 그죠? 근데 여기서 가장 핵심적 과제가 뭐냐면요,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는 게 가장 어려워요. 아니, 어렵다기보다는 얘가 핵심적 과제인데 왜 그러냐 하면요, 얘가 일단은 만들어지는 제품에 있죠. 구성이 어떻습니까? 이 금액이 좀 작아요. 금액이 큰 건 뭐죠? 개별원가 계산. 하여튼 금액이 작은 걸 찾아야 돼요. 작은 거는요, 종합원가 계산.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부분이 바로 뭐예요? 제조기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원가 대상을 딱 집어넣고 측정하려고 해도 뭡니까? 원가를 측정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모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원가를 세 개로 구분이 안 되는 거야. 가장 핵심적인 얘기입니다. 원가 세 개를 구분 못한다. 어제 제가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 뭐 이렇게. 그래서 자동차 운전의 예를 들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재료비는 측정이 돼요. 보통 이 모형에서. 일반적으로 공정 초기에 모두 투입하니까. 아, 투입했다? 발생한 걸 측정해서 기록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사람의 인건비하고요. 이 그 다음에 이제 제조 관련 간접비는 제조의 공정이 될 때까지 균등해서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같이 오니까 뭔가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야. 구분할 수 없으니까 세 개를 못하고 뭐야. 얘는 구분이 되니까 가지면 두 개를 모아가지고 뭡니까?
그래서 원가 요소를 두 개로만 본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재료비와 가공비라는 두 가지 원가 요소 때문에 뭡니까? 두 가지만 가지고 원가 계산을 하는 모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제 제가 이 종합원가 계산을 좀 무식한 방법을 했죠. 무식한 게 아니라, 무식하다는 것보다는 이, 이 만드는 제품 자체가 원가를 구분 못하니까 힘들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무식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교하게 추적이 못하니까. 그래서 총평균법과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 말씀드렸으면, 총평균법은 딴 게 아니잖아요. 공정에 투입한 원가를 측정하고, 그거는 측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만들어진 양을 나누면 하나 만든 데 들어간 저 원가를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양이란 개념이 뭐예요? 오늘 가장 중요한 뭐예요? 완성품 환산량이란 개념이다. 완성량도 아니고요, 착수량도 아니다. 완성품 환산량이다, 이거죠. 얘를 못 구하면요, 단위당 원가를 못 구해요. 단위당 원가를 못 구하면요, 원가를 완성품과 기말 제품에 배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쇠가 뭐예요? 그 원가를 계산하는 열쇠가 바로 뭐예요? 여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그죠? 계산이 간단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런 말 한 분이 있어요. 선생님 어렵던데요, 이렇게 저한테 묻더라고요. 본인이 개인적으로 어려운 것을 이 모형을 어렵다고 생각해서 어렵다 하면 안 돼요. 모형은요, 얘가 훨씬 더 어렵다. 대신에 계산도 정확하죠. 그래서 얘는 조금 예, 한계를 가지고 있는 모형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우리는요, 가장 먼저 얘부터 먼저 알아야 돼요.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제가 오랫동안 이렇게 강의를 쭉 하다 보니까요, 뭐 느낌이 있는데요. 이 원래 홍그린 박사가 만든 원가 계산의 모형은 오 단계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 뭐 물량 흐름을 파악해요. 물량이 어떻게, 딴 거 안 해요. 그냥 몇 개가 투입해서 몇 개가 완성되고 몇 개가 완성 안 됐는지 그걸 이제 파악해 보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완성품 환산량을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원가를 배분해야 될 저 금액이 얼마인지를 측정하고 여기에 완성품 환산량을 나누게 되면 환산량 단위당 원가가 되고, 단위당 원가를 구해가지고 얘를 뭡니까? 완성품 원가와 기말 제공품 원가로 배분하는 모형이 오 단계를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오 단계가 여러분 어려워요. 여러분 머릿속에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는 뭐야? 삼 단계로 제가 압축해서 모형을 설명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머릿속에 완성품 환산량을 먼저 구한다. 근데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려면요, 물량 흐름의 전제가 되지 않으면 못 구해요. 그래서 일단은 머릿속에 완성품 환산량을 구한다. 그리고 평균법이에요. 총평균법. 단위당 원가로 구하죠. 단위당 원가라는 게 딴 게 아니죠. 여기에 총원가 있죠. 총원가. 배분해야 될 총원가 나누기 뭐예요?
완성품 환산량을 나누는 거다. 근데 이 배분 원가가 뭐예요? 모형이 두 개가 나타나요. 평균법하고 선입선출법이 요 위에 원가를 넣을 게 있죠. 다 달라진거든요. 아, 지금 몰라도 돼요. 아, 그럴 거다. 이제 요게 이제 핵심이란 말이에요. 요거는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하여튼 단위당 원가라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총평균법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원가에서 만들어진 양인데 그 만들어진 양은요, 완성량도 아니고 착수량도 아니다. 완성품 환산량이란 개념이다. 그걸 가지고 나눈다. 그리고 삼 단계가 뭐예요? 아, 그걸 한 단위 나오죠, 그죠? 그럼 양을 구해가지고 완성, 요거를 곱해가지고 원가를 배분하는 모형이에요. 자, 그러면 머릿속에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고 단위당 원가를 구해서 원가를 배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모형 오 단계까지 할 필요도 없어요. 그게 녹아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음, 요거를 이제 기반으로 하고 완성품 환산량이 도대체 뭔지 이제 바로 들어가죠, 그죠? 완성품 환산량만 구하면 이 모형은 아무것도 안 해요. 왜? 여기에 배분 원가는 주어진다고요. 얼마를 투입했다고. 그거 구하고 그건 나와 있으니까. 그럼 나누면요, 완성품 환산량만 구하면 단위당 원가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배분하면 끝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찌르든 간에 뭐예요? 완성품 환산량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 종합원가 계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완성품 환산량을 안 구하고는 나아갈 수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개별원가 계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죠? 제조간접비 배부율을 안 구하면 제조간접비를 배부를 못해요. 배부를 해야지 그 다음에 뭐가 이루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죠? 핵심적 과제가 뭔지 익힙니다. 근데 오랫동안 제가 이걸 강의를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이 있는데요. 이거 설명하니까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완성품 환산량을. 그래서 좀 밑에 선행학습이랄까? 요 개념을 먼저 가지고 뭐예요? 완성품 환산량으로, 그죠? 넘어가 보자 이 말이죠. 완성품 환산량은 별거 아닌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완성품 환산량이란 이걸 읽어보면 몰라요. 투입과 산출물, 투입한 양이 아니고 산출물이죠. 완성, 산출된 있죠. 산출물의 완성도를 뭡니까? 측정하는 개념인데, 그러니까 어, 미완성 물량의 완성 정도를 뭐예요? 완성되었다고 가정하고 환산한 양인데 아직까지 개념이 안 나오고 이게 무슨 말이지? 저도 그랬으니까 옛날에. 그러면 이제 이거 예를 들어서 이제 구체하는데 한번 보죠. 여러분들 일단은 원가 요소가 몇 개라고 있, 몇 개가 있습니까? 종합원가 계산은 두 개다. 재료비와 가공비. 왜 두 개가 나타난지 알 거예요. 그리고 특별하지 않는 한은요, 보통 일반적인 원가 투입 시점에 일반적 가정을 이렇게 깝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종합원가 계산을 공부할 때는요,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원가의 투입이 언제 됐는지 가정을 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시험의 구십 퍼센트는요, 이 가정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근데 이 가정을 먼저 익히고 십 퍼센트 정도 어쩌다가 가정이 틀어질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응용할 수 있어야 돼요. 얘를 먼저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나갑니다. 자, 재료비는 언제 원가가 투입된다고요? 재료의 공정 초기에 백 퍼센트이죠. 백 퍼센트예요. 모두 그죠? 발생하는 일반적 경향이 있더라. 그러니까 재료비는 어땠습니까? 원가 투입이라는 개념이 있죠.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오화잖아요. 오화. 그러니까 원가 공정을 투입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공정을 진행했다라면 백 퍼센트를 투입한 거고, 공정을 진행한 적이 없다라면요. 당연히 그죠. 공정을 진행 안 했으면 원가를 모두 발생, 투입했다는 가정이 안 되니까 이걸 보세요. 공정을 진행 안 했으면 재료비는요, 빵 프로. 공정을 진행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만 했다 하더라도 가정이 어떻습니까? 공정 초기에 모두 투입한다고 했으니까 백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됩니까? 이 가정하에서는요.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아시겠죠? 두 번째, 가공비는요. 가공비는, 가공비는 이제 사람 인건비와 다른 간접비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공정에 이제 공정에, 공정이 백 퍼센트라면 백 퍼센트 될 때까지 서서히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가정을 이렇게 하죠. 공정 전반에 걸쳐 가지고, 전반에 걸쳐서 균등해서 발생한다는 가정. 일반적으로. 그러면 얘는 원가율이 있죠. 영에서 뭐예요? 백 퍼센트 두 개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가 아니죠. 뭐야? 에서죠. 그죠? 그러니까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개념은 뭐야? 이 가정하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까? 나타날 수 없고 오로지 뭐예요? 이 가정하에서만 나타날 수 있는 있죠. 그런 원가 투입 시점의 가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응용을 좀 해볼게요. 모든 원가는, 모든 원가가 뭐죠? 음. 모든 원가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해서 발생한다면요. 재료비도 뭐예요? 그죠? 균등해서 발생한다니까 재료비도 서서히 그죠? 나타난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럴 경우에는 재료비도 뭐예요? 이 원가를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습니까? 구분할 수 없죠. 그러니까 하나로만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지금 원가를 두 개를 구분했잖아요. 투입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구분한 거예요. 투입 시점이 다 같다면 완성품 환산량도 두 개로 안 구한다. 하나만 구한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제일 처음에 봐야 돼요. 딱 보는 순간, 문제를 읽은 순간 원가 투입 시점이 다르다면 두 개로 그죠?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고, 모든 원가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해서 발생한다면요. 구분할 수 있습니까? 못하니까 세 개를 뭡니까? 구분하지 않고 하나로의 원가로만 있죠. 측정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것만 알면 돼요. 자, 여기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게요. 요게 어떤 의미인지. 단기의 원가를 투입해 가지고요.
단기에 완성을 했다고 가정해봐요. 단계 착수를 처음 해가지고 단계에 뭡니까? 완성을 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를 내포하느냐면요. 단기 투입, 단기 완성은요. 항상 재료비하고 가공비를요. 백 퍼센트를 투입하지 않고는요. 완성될 수 없다. 아시겠죠? 그래서는 단계 착수해서 단계 완성한다면 재료비도 백 퍼센트, 가공비도 백 퍼센트를 투입해야지만 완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점을 이해하고 완성품 환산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개념을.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제가 있죠. 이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이걸 그래서 한번 완성품 환산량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이걸 잘 읽어보면 우리 회사는 곰인형을 가공하는 회사다 가정할게요. 그러면 가공은 눈을 두 개 붙이는 회사다. 눈알 있잖아, 눈알. 눈을 하나, 지금 한 개 붙어져 있잖아요. 두 개 붙이면 어떻게 돼요? 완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을 계속 진행하죠. 진행했어요. 그런데 공정을 마감했어요. 공정을 마감했다는 말은 더 이상 오늘 뭐야? 곰인형을 만들지 않는다 이 말이야. 오늘 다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안 만들어요. 진행 공정을 마감하고 보니까 눈이 하나만 붙여진 인형 있죠. 곰인형. 곰인형 여기 하나 안 붙여졌잖아요. 그죠? 요런 인형이, 요건 완성된 물량입니까? 아니잖아요. 요런 물량이 몇 개 있냐면 열 개 있더라. 열 개. 이해되죠? 그죠? 그러면 완성을 하려면 두 개씩 붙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눈이 하나만 있는 미완성 물량을 완성되어, 완성된 물량으로 붙이면 몇 개를 만들 수 있나요? 몇 개? 다섯 개 되겠습니까? 열 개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 열 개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겠죠? 아, 열 개? 왜 그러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미완성, 요거인데요. 그죠? 요거를, 요런 물량 열 개가 있다고, 요 미완. 요거의 완성품 환산량은 얼마예요? 요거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열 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황당한 거예요. 왜 열 개지? 그렇잖아요. 완성품은 두 개, 눈을 두 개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 개를 뭐야? 열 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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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지 말고 두 개씩 붙였으면 완성을 시키고 했다면 다섯 개밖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완성품 환산량은 다섯 개잖아요. 그죠? 그런데 다섯 개가 머릿속에 어떻게, 그죠? 계산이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은? 이게 열 개인데 곱하기 완성도가 몇 프로죠, 얘가? 오십 퍼센트잖아요. 두 개 붙이면 백 퍼센트인데, 그죠? 눈이 하나만 붙여지니까 가공 정도는요? 오십 퍼센트죠? 그럼 오십 퍼센트 하면 다섯 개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공식 아닌 공식이 뭐죠? 완성품 환산량은요, 어떻게 구한다고요? 물량에다가 뭐야? 완성도를 곱하면 자연스럽게 뭐야? 완성품 환산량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걸 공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그냥 당연한 이 개념이 공식화 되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 완성품 환산량이란 물량 곱하기 뭐예요? 완성도를 얼마야 한 거다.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곰인형 있잖아요. 이게 눈이 이렇게 두 개 다 했다. 그럼 요거는요, 이게 미완성 물량입니까? 완성이죠. 그럼 여기 몇, 완성품 환산량 몇 개입니까? 열 개죠. 왜? 여기에 완성도가요 백 퍼센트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 이게 완성품 환산량은 완성품을 얘기하는 건 아니구나, 엄밀히 따져서. 완성품, 이거는 웃기잖아요. 완성, 완성된 물량이 열 개인데 완성품 환산량이 몇 개라는 거는 좀 꼭 당연한 거를 물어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완성품 환산량이라는 이 개념은 엄밀히 따지면 완성되지 않는 물량 있죠. 완성되지 않았던 물량을 완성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물량으로 뭡니까? 환산한 양이라는 개념이에요. 처음에 익힐 때는 잘 안 다왔는데, 안 다가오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하여튼 강의해본 결과로는 곰인형을 그려가지고 가장 잘 이해해서 이걸 지금 몇 년 해보니까 이게 최고 잘 이해되더라 이거죠. 자, 우리는 그러면 완성품 환산량이 가장 중요했는데, 어? 별거 아니네? 완성품 환산량을 어떻게 구한다고요? 물량에다가, 그죠? 완성도를 곱하면 쉽게 뽑을 수 있구나. 일단 머릿속에 이 개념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한번 접근해 봅니다. 근데 제하고 있죠. 이걸 학습할 때 제가 물량에다가 뭐야? 옆에다가 완성도를 이렇게, 그죠? 괄호를 칠 거예요. 괄호를 치는데 여기 앞에 있는 물량은요, 재료비의 완성도, 두 번째 괄호는요, 가공비의 완성도라고 가정하고 있죠. 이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해답은 이렇게 지금 다 되어 있습니다. 완성도, 완성도가 괄호든. 자, 그러면 기본적인 예제를 가지고 우리 완성품 환산량을 공부해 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완성품 환산량을 구한다 했잖아요. 그죠? 우리 삼 단계법이 첫 번째 완성품 환산량을 구한다. 완성품 환산량을 구한다. 두 번째 완성품 환산량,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 단위당 원가를 구하고 세 번째 원가를 배분한다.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완성품 환산량은, 그죠? 요 하기 전에 뭐가 선행이 돼야 되냐면 첫 번째, 물량의 흐름이 파악이 돼야 돼요. 물량의 흐름이라는 건 딴 게 아니고 도대체 몇 개가 투입해서 몇 개가 완성됐는지 알아야지 그거를 추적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거 우리는 요거 바로 들어가는데요. 단계가 홍그린 박사가 제창한 오 단계법은 일 단계가 있다고요. 우리는 바로 이걸 한 방에 구해야 돼요. 자, 물량을 T를 그려서 접근해 봅니다. 읽어볼게요. 자, 제일 처음에 뭘 봐야 됩니까? 요거, 요거부터 봐야 된다. 문제를 볼 때. 도대체 원가 요소가 뭐 몇 개로 이제 우리가 측정해야 될지 가정을 통해서 그걸 뽑아내야 된다고요. 근데 기본 가정이네요. 재료비는 공정 초기 모두 투입, 가공비는요, 공정 전반 균등 투입을 하는 일반적인 가정을 하고 있구나. 그걸 다, 요걸 먼저 확인하고 가야 돼. 어, 기본 모형이구나.